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사야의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특별히 14절에 보면 너무도 유명한 임마누엘의 예언, 그리하여서 이 임마누엘이 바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예언하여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적에 마태복음에 그대로 이 구절을 인용하고 이 예언이 이루어진 것으로 분명하게 선언을 하고 있는 그 임마누엘의 예언이 바로 이 이사야 7장 14절의 구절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임마누엘, 임마누엘입니다. 임 하면 함께, 마누 우리와, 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은 사실은 여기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물론 여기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는 여기에 나오지만 본래 이 믿음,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믿음은 어떻게 보면 성경에 나오는 가장 기본적인 원초적인 믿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성경에서의 네 가지의 기둥이 되는 믿음이 있다. 그것은 십자가에 대한 믿음, 부활에 대한 믿음, 창조에 대한 믿음, 그리고 임마누엘에 대한 믿음이다. 이렇게 나눠서 설명하는 그러한 분도 있을 정도로 이 임마누엘의 믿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은 사실은 구약의 처음부터 또 신약성경 마지막까지 요소요소에 다 나오는 중요한, 그래서 새삼스러울 것이 없는 그러한 성경의 중요한 뼈대 중에 하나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여호수아, 사사들, 사무엘, 다윗, 솔로몬 모두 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있다고 하는 언급은 다 들어있습니다. 그건 일일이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아브라함이 창세기 17장 4절, 26장 3절, 또 이삭의 26장 3절, 26장 24절, 뭐 이렇게 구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다. 이것은 거듭거듭 나오는 임마누엘의 신앙의 표현이기 때문에 이 임마누엘이 새삼스러울 것은 없습니다. 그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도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가?
지금 나의 현실 속에 하나님이 정말 함께 계신가? 우리가 잘 아는 2차 세계대전에 유대인들이 수용소에서 600만이 죽어갈 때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가 이 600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대로 죽어가는 이 상황에 하나님은 왜 침묵하고 계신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느냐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으니까 그럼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거기서 이제 더 부정적으로 나오면 하나님 과연 계시냐? 살아계시냐? 이러한 시험의 과정들을 통해서 그들이 정말 하나님 어디 계시는가? 그것을 물었던 것은 바로 임마누엘 신앙에 대한 근본적인 의심, 흔들림, 시험에 빠졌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마지막에 어떠한 결론을 내렸습니까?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 하나님 바로 이 수용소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죽어가는 가스실 안에 함께 계시고 하나님은 바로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고백을 내놓은 그러한 신앙의 지도자들은 그로 인해서 지도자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곳에서도 자기 신앙에 정말 하나님의 이 능력과 권능을 증거하게 된 것이고, 그러나 여전히 그 죽어가는 현실에 그저 쓰러지고 말았던 이들은 그러한 마음의 깊은 괴로움과 갈등과 좌절 속에서 자신들의 죽음을 그저 받아들였던 것이 그 비극의 현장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임마누엘의 신앙은 뭔가 우리에게 새삼스러울 것은 없는 성경 전체에 흐르는 하나의 중요한 맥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신앙인들이 가졌던 임마누엘과 이사야의 임마누엘은 구별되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사야의 임마누엘이 그렇게 여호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까지 연결되는 그러한 임마누엘은 이사야의 임마누엘이 된 것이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얼마든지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임마누엘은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에게도 그랬고 이삭에게도 또 모세, 사사시대, 다윗과 솔로몬 전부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라. 전쟁에 나아가라. 새로운 땅으로 나아가라. 그러한 임마누엘은 어떠한 임마누엘입니까? 용기와 격려와 소망을 주시는 임마누엘이죠. 그러나 이사야의 임마누엘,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그러한 이사야가 임마누엘의 예언을 하는 이때의 임마누엘은 어떤 임마누엘이냐? 아무런 용기 낼 일도 없는, 그러한 것은 생각할 수도 없는, 오직 이사야가 가졌던 이때의 임마누엘은 마치 유대인들이 수용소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 같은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과연 어디에 계신가라고 하는 불신과 절망 중에서의 임마누엘이 바로 이사야의 임마누엘입니다. 다른 많은 신앙의 선진들, 아브라함 이하로부터 다윗에까지 주셨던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전쟁에 나아가라, 두려움 없이 나아가라고 하는 지금의 상태가 더 발전되고 더 지속되는 그러한 임마누엘이 아니라, 이사야의 임마누엘은 지금의 상황은 죽음이고 단절될 것이고 모든 게 다 여기서 끊어질 것이라고 하는 상태 속에서 임마누엘입니다. 이것을 구별하면 많은 은혜를 얻게 됩니다. 이사야의 임마누엘은 이처럼 처절한 철저한 좌절과 무력함 속에서 참된 구원을 향한 임마누엘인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66장이나 되는 방대한 예언서로서 400년이나 되는 세월에 걸쳐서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크게 셋으로 나눠서 1 이사야, 2 이사야, 3 이사야로 나누는 것은 그냥 아무 근거 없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구별이 뚜렷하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해도 아직 유대 나라가 망하지 않았다는 상황 속에 쓰여진 것과 이제 우리는 망했으니 우리는 이곳에서 다시 돌아가야겠다. 그렇게 쓰여진 이사야를 같은 시대에 썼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죠. 분명하게 다른 그러한 장소와 시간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포로된 자리에 돌아와서 이곳에서 이제 우리는 새로운 그러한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건설함에 있어서 우리에게 와야 할 진정한 메시아가 누구인가를 써나가는 그 내용은 완전히 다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는 400년이나 된 세월에 걸쳐서 오늘 이 한 권의 책으로 형성이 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는 예언사의 첫머리에 나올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이 400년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이 가졌던 메시아, 우리에게 오실 메시아가 누구냐에 대한 이스라엘의 믿음의 변화, 관념의 변화, 생각의 변화. 처음 이스라엘이 기다렸던 메시아는 바로 다윗 왕과 같은 메시아였고, 우리에게 왕으로 오셔서 우리 이스라엘을 다시 영광 속에 회복시키고 영토를 확장하고 강성한 나라를 만들어서 다윗의 나라를 재현할 메시아로 처음에는 생각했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오실 메시아는 흑암에 행하던 백성에게 빛이 되고, 그리고 이사야 53장에 이제 뒷부분에 가면 심지어 왕이 아니라 우리를 대신하여 고난을 당하고 채찍에 맞고 피 흘리고 그리하여 자기의 목숨을 대속제물로 내놓는 분이 메시아라고 하는 그러한 메시아에 대한 엄청난 그러한 자신들의 깨우침의 변화를 반영 전부 다 기록한 것이 이사야의 예언이 됩니다. 바로 그러한 메시아관의 결정적인 변화의 중심에 이사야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건의 핵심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7장 10절에서 17절에 있었던 바로 이 일. 아하스 왕 시대에 이사야는 아하스와 아주 친한 친척 관계였고, 그래서 어릴 적부터 이사야는 이 이스라엘의 왕들하고 같이 자라고 같이 어릴 적부터 아주 친하게 지낸 그러한 집안의 예언자였습니다. 당시에 신분이 엄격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사야에 보면 이사야가 왕에게 조언을 굉장히 많이 하고, 이 만날 때도 너무나 그냥 이웃집 친구 만나듯이 만나는 그러한 분위기로 되어 있어요. 그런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왕이 절대 그렇게 만나지 않아요. 그저 체포해 오거나 끌어와서 공식적으로만 만나지, 이사야에서는 왕과 매우 친근하게 만나고 왕에게 조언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배우지 않았느냐. 그러면 이러한 길로 이스라엘이 가서는 안 되는 것이다. 우리가 같이 자라고 우리가 같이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꿈꿨던 그 어릴 적부터의 그러한 모든 인생의 마음을 담아서 왕에게 충심을 다해 조언하지만, 왕이 되었더니 아하스는 어쩌면 이렇게 그러한 이사야의 마음을 하나도 몰라주고 전부 반대로만, 그래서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길로만 그렇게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을 이사야는 가까이서 지켜보면서 정말 너무나 큰 좌절감과 그러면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다고 하는 그 무기력함이 이사야서의 곳곳에 배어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사야는 아하스 왕 시대에 이제 전쟁이 점점 다가오고 있고 그것에 대해 정신을 차리고 믿음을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 이 모든 위기를 맞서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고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다윗의 왕위를 보장하신다고 하신 것을 이사야는 확신했고 그것을 그대로 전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왕을 설득하려 했지만 점점 나라는 기울어가는 길로만 빠져드는 것을 보며 이제 이사야는 어느 순간 이 유대의 멸망을 예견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철저한 무기력함과 좌절감을 고백하게 됩니다. 왕과 국가에 아무리 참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전해도 듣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에 대하여 어긋난 길 쪽으로만 빠져가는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는 현실이 이사야의 눈앞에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너무 절망한 나머지 오늘 우리 7장이지만 8장 16절에 보면 말씀을 봉인하라. 말씀을 다 이제 봉인해버려라. 봉해버려라. 더 이상 내가 말을 하는 것이 너무 의미 없고 힘들고 내가 죽을 것 같다. 말씀 아예 봉인해라고 선언하기도 하고 그 유명한 이사야 53장 1, 2절에서는 내가 전하는 말을 누가 듣겠습니까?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나겠습니까? 여호와의 팔, 여호와의 능력, 힘의 상징인 팔, 여호와의 능력을 내가 아무리 선포를 해도 아무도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만 민망하시고 하나님만 내가 욕보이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정말 탄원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레미야만 눈물의 선지자가 아니다. 우리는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예루살렘 멸망한 그 모습 눈앞으로 보면서 그 비참함 속에 전쟁의 폐허 속에 눈물로 울부짖던 예레미야만을 생각하지만, 그러나 이사야는 더한 내적 고통 속에서 울부짖은 선지자였다는 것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레미야는 이제 멸망했기 때문에 오히려 어떻게 보면 그 눈앞에 비참함의 눈물을 흘렸지만 이사야는 아무 희망 없는, 오히려 예정된 멸망을 지켜봐야만 하는, 그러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고통을 절감하면서 피눈물을 흘린, 오히려 그 울음을 속으로 울어야 했던 그러한 예언자가 바로 이사야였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 9장 2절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라고 한 그 유명한 구절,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라고 하는 그 구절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은 우리는 그동안 이스라엘의 일반 백성, 아무런 이제 멸망만을 기다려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만을 가리킨다고 생각했지만 그 이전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은 바로 이사야 자신이었던 것이죠. 그건 나였다는 거죠. 내가 흑암에 평생을 헤맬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자신의 심경을 담은 고백이었습니다. 그럴 때 이사야는 뭘 하나님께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정말 우리와 함께 계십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다면 어떻게 나라는 이렇게 멸망하고 있는데 아무도 그것을 모르고 아무도 그 목소리를 듣지 않고 오히려 잘하고 있는 것처럼 이 나라 저 나라 동맹이나 맺고 그 나라가 지켜줄 것처럼, 그리고 너는 왜 그렇게 울상하고 있냐고, 하나님 정말 우리와 함께 계십니까? 라고 이사야는 얼마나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겠습니까? 그리고 그 기도와 몸부림의 결론이 바로 이사야의 임마누엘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 지금 현실은 예정된 멸망밖에 없지만, 우리는 멸망을 향해 가고 있지만, 우리는 죽음을 향해 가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아멘.
이것이 바로 이사야의 임마누엘인 것입니다. 멸망의 비극을 향해 치닫는 흑암의 현실 속에서도 이사야는 이제 진정한 소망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고 하는 이 믿음, 그리고 분명한 임마누엘의 고백에 있다고 하는 것을 이사야는 이제 분명히 예언으로 받게 된 것입니다. 진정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우리는 지금 외적인 현실은 멸망을 향해 가고 있지만 그러나 이 상황 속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
아멘.
그것이 진정한 구원이요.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고 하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인 것을 이사야는 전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임마누엘의 신앙에 굳건히 이사야는 서게 됩니다. 외적으로는 하나님이 버리신 것 같습니다. 이제 유다에게 멸망의 결론만 남아있으니까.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멸망을 향해 갈지라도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은 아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것을 어떻게 하면 전할 수 있을까? 이사야는 그를 위하여 한 생명의 탄생을 바로 그 상징으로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다고 하는 이사야의 임마누엘 예언은 선포됩니다. 이사야는 어쩌면 이제 멸망해서 아무것도 남지 않은 예레미야를 미리 보면, 예루살렘 성을 미리 보면서 모든 것이 망가지고 모든 것이 부서지고 다 죽은 것 같은 폐허 속에서도 자라는 한 송이 꽃을 본지도 모릅니다. 그곳에 태어날 한 아기를 축복하는 것이죠. 폐허 속에서도 한 생명은 태어나고 자라나지 않느냐. 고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느냐, 함께 계신 것이 아니냐라고 이사야는 외칩니다. 바로 여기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 증거가 있기 때문에 어떤 좌절과 절망과 죽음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라고 이사야는 예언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사야는 참된 메시아관이 바뀌는 거죠. 그 전에 생각한 다윗과 같은 메시아였으면 어떻겠습니까? 지금 망해가는 유대 나라에 느닷없이 나타나서 왕들을 다 몰아내고 왕이 되어서 이 나라를 다시 회복시키는 것이 다윗과 같은 메시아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었던 거예요. 오히려 지금 참된 메시아는 이러한 잘못된 아하스의 선택 그 자체를 바꾸는 분이 아니고 오히려 멸망의 길로 접어드는 이 흑암 속에서도 무기력하고 억울하게 고통당하는 그 사람들, 대표자는 이사야 자신이겠죠. 이사야 자신이 구원받고 싶었던 거지요. 주님, 왕이 저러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때 주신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느니라. 자기가 대표자지만 더 능력 없고 힘없는 수많은 백성들, 억울하고 무기력하게 고통당하는 왕의 잘못 때문에 죽어야 하는 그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그분이 참된 메시아구나.
이 이사야의 메시아관의 변화, 이것이 바로 이사야서의 진리의 핵심이 되었던 것이고, 이것이 진정한 구원임을 이사야는 분명하게 기록하기 위하여 임마누엘의 예언이 선포되게 된 것입니다. 이사야는 한 생명의 탄생과 성장이 자신의 메시아 생각의 완전한 변화를 증명하고 상징할 뿐 아니라 자기의 예언을 현실적으로 증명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래서 바로 한 아기는 태어날 것이다. 이 아기가 누구를 말하느냐? 해석은 많습니다. 어쨌든 워낙 인간적으로 다 맺어져 있던 이사야와 아하스 왕이 다 알만한 아기, 친척의 아기든 누구든 어떤 사람은 바로 아하스의 아기라는 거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이사야 집안에 태어난 이사야의 아들이라고 해석하는 사람. 그러나 다 친척 관계이기 때문에 다 알아요. 아, 아기가 이제 태어날, 좀 있으면 이제 나올 아기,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나는 이름을 붙이겠다. 그리고 그 아이가 엉긴 젖과 꿀을 먹으며 선악을 분별할 나이, 바로 10대 중후반이 될 때, 그때 선악을 분별할 그때가 됐을 때, 즉 15년 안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 네가 그렇게 미워하는 두 왕, 바로 아람과 이스라엘 왕이 땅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즉 15년 안에 지금 전쟁을 치러야 하는 아람과 이스라엘 두 연합군들이 유대를 쳐들어왔거든요. 그 왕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정확히 이 두 왕 연합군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은 10년 간격으로 멸망합니다. 그때가 되면 아하스 왕 너는 내가 너에게 주었던 그 예언들이 진정 참된 것이었음을 알게 될 것이다. 현실적으로도 응답되도록 이사야는 이 아기의 예언을 통해서 분명하게 그 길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더 분명하게 이루어지죠. 그때는 이스라엘 유대 나라만 망한 게 아니고 온 세상이 죄로 인해 멸망하는 것을 예수님 한 아기의 탄생으로 인하여 이제 죽음과 단절하고 우리는 새롭게 태어나기 때문에, 참된 구원이 완성되기 때문에 이것은 예수님에게 예언의 완성으로 마태복음에서 선포되고 기록되고 고백된 줄 믿습니다. 이사야는 한 생명의 탄생과 성장이 자신의 예언을 현실적으로 증명할 것이라고 이사야서 현장에서 말씀하였고, 이것은 15년 안에 이루어지고 전부 다 역사적으로도 증명이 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영적 의미는 바로 이 한 생명의 탄생과 성장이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증거가 될 것이다. 우리는 멸망할지라도 하나님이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될 것이라고 이사야는 선언해왔던 것입니다. 즉 지금의 흑암의 현실은 죽고 임마누엘의 믿음으로 바로 유대와 이스라엘은 새롭게 태어나는 거듭남을 통하여 진정한 구원을 맞이할 것임을 바로 이 왕실에서 막 태어난 한 아기의 이름 속에 이사야는 아로새겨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이 임마누엘의 믿음을 다시 한번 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때에 다시 분명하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그 믿음으로 현실을 바라보면 지금의 현실은 결코 버림받음의 현실이 아닌 것을 확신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지금의 현실은 오히려 얼마든지 새롭게 다시금 바라봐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이사야가 이러한 절망 속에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이것은 언제든지 새롭게 나의 탄생을 통하여 거듭남을 통하여 새로운 역사를 향해 나갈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분명한 고백이구나. 우리는 그렇게 말씀하게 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믿음으로 우리는 참된 메시아의 탄생을 기다리며 우리도 또한 새롭게 거듭나야 할 줄 믿습니다. 한 생명의 태어남과 같이 이 한 생명을 통하여 주신 예언은 바로 우리들도 이와 같이 죽음과 단절하고 한 생명의 거듭남으로 우리들도 다시 거듭 태어나라는 말씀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절망과 어둠의 현실 속에서도 엠마누엘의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새로운 삶으로 소생하게 되고 우리는 다시 거듭나는 일에 동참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거듭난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이 대림절기가 되어서 왜 이사야가 임마누엘 신앙으로 결국은 하나님께 새로운 소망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어떠한 현실에도 조금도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나아가고 다시 거듭 태어나서 부활의 새 생명을 진정으로 이루어 나아가는 그러한 참된 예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는 현실 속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그 생명 속에 새겨놓을 수밖에 없었던 이사야의 그 신앙의 아픔과 고통이 오히려 오늘날 참된 메시아를 가리키는 영원한 나침반이 되고 그로 인하여 예수 오심을 예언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영적 보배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에게도 지금의 모든 현실 속에서 우리 안에 다시금 주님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이 충만하여서 우리의 모든 현실을 다시 바라보면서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이 새롭게 태어나는 은혜와 능력과 영광이 날마다 충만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